기독교 강요 4권 제20장 8번째. 국가의 정부 형태는 하나님이 고유하게 정하시나 어느 경우든 통치자에게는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서 국민이 절제된 자유를 누리게 해야 할 직책이 부여됨. 공화국을 어떻게 조직할 것인지를 결정할 권리가 없는 시인들이 자기들이 살고 있는 국가의 상태가 어떠해야 최고가 되는지 논쟁한다고 한들 한가한 소일거리로서는 가치가 있을 것이나 그 이상의 의미는 없다. 국가의 형태를 어떻게 정해야 하는지에 대한 답은 단순하게 주어지지 않는다. 그것을 찾으려면 심사숙고해야 한다. 왜냐하면 그 주요한 쟁점이 구체적인 상황에 달려있기 때문이다. 국가의 상태를 비교함에 있어서 그것이 처한 상황을 무시하고 모든 조건을 동일하다고 여겨 획일적으로 다룬다면 실제로 어느 국가가 어떤 점에서 다른 국가에 비해 뛰어난지를 실제로 분별할 수가 없을 것이다. 쉽게 왕정이 전체정으로 전락하는 경향이 있다. 그렇다고 권세가 전락해서 귀족들의 수중에서 소수의 분파로 넘어가는 것이 이보다 더 어렵다고 할 수 없다. 그러나 민중의 지배가 선동회로 전락하는 것은 그 무엇보다 더 쉽다. 진정 철학자들이 제시하는 정부의 세 가지 형태들을 그것들 자체로서 깊이 생각해 볼 때 귀족정이 아니면 혹은 귀족정과 공화정을 혼합한 상태가 다른 모든 것보다 훨씬 더 뛰어나다는 것을 나는 결코 부인하지 않는다. 그렇다고 해서 이러한 형태가 있는 그 자체로 달리 뛰어나다는 것은 아니다. 이는 왕들이 자기를 절제함으로써 그들 자신의 뜻이 추호의 어긋남도 없이 의롭고 올바른 것과 일치하는 경우는 아주 드물며 혹 그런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도 냉철한 판단력과 사리 분별을 월등하게 갖추고 어느 정도의 다스림이 충분한지를 아는 왕을 하나라도 찾기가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이에 비추어서 사람들의 악이나 결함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행정권을 보유시키는 것이 더 안전하고 더 견딜만 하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여럿이 다스리게 되면 서로 도울 것이며 서로 가르치고 권고할 것이며 한 사람이 부당하게 자기 자신의 입장을 내세우면 수많은 검열관과 선생이 그 유격을 가로막을 것이다.
이는 우리의 경험에 의해서 증명될 뿐만 아니라 여호와가 공화정에 가까운 귀족정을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제정하셨을 때 그의 권위로서 확정되었다. 이로써 여호와는 친히 다윗 안에서 그리스도의 형상이 드러나게 하실 때까지 그들을 최고의 조건 가운데 두고자 하셨다. 나는 또한 자유가 마땅한 절제로서 조화롭게 조절되고 올바르게 확립되어서 영속성을 지니게 될 때보다 더 복된 통치의 형태는 그 어디에도 없음을 흔쾌히 인정한다. 그리고 이러한 조건을 즐기고 그것을 힘차게 항구적으로 지키고 보존하고자 애쓰는 자들이 가장 복되며 자기들의 직분에 가장 적합한 일을 하고 있다고 나는 여긴다. 실로 자유의 주재자들로서 세움을 받은 통치자들은 어떤 면으로든 자유가 침해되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감수되는 일도 용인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헌신해야 한다. 이 일에 다소라도 굼뜨거나 마땅한 주의를 다하지 않는 자들은 그들 자신의 직분에 불충분할 뿐만 아니라 그들 자신의 국가에 반역하는 자들이 될 것이다. 그러나 주님이 다른 모양의 통치를 맡기셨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의 유익을 위하여 이 형태로 전환하려는 자들이 있다면 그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로 어리석고 헛될 뿐만 아니라 전적으로 헛되다. 진정 당신이 단지 한 도시의 시선을 고정시키지 않고 동시에 전 세계를 둘러보고 주목하거나 최소한 더 먼 지역으로 시선을 던진다면 참으로 하나님의 섭리로 말미암아 섭리를 벗어남이 없이 다양한 지역이 다양한 국가에 의해서 통치되고 있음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여러 요소들이 결합될 때 단지 균등한 데 머물지 않고 일정한 비율을 따르듯이 국가들도 모종의 자체적 불균등 가운데서도 최선을 유지하고 있다. 그러나 주님의 뜻에 만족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모든 말이 헛되다. 왕이 나라를 다스리는 것과 자치도시의 의원과 관리가 자유도시를 다스리는 것이 주님께 선하게 보이는 이상 우리가 사는 지역을 다스리도록 주님이 우리 위에 세우신 자가 누구든지 따르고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일이기 때문이다.
아홉 번째, 통치자들의 직책은 율법의 두 판 모두에 관계됨. 이제 여기에서는 통치자의 직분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기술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개략적으로 지적하도록 한다. 이에 대해서 율법의 두 판을 통한 성경의 가르침이 없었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세속 저자들을 통하여서 배울 수 있었을 것이다. 왜냐하면 종교와 하나님에 대한 예배를 출발점으로 삼지 않고서는 아무도 통치자들의 직분, 율법의 공표, 공적인 부조에 대해서 논의한 적이 없었기 때문이다. 모든 사람이 이견 없이 인정하듯이 경건을 첫 번째 관심으로 삼지 않고서는 어떤 국가도 행복하게 세워질 수 없으며 하나님의 권리를 무시한 채 오직 사람들의 일에만 관심을 갖는 법은 앞뒤가 뒤바뀐 것이다. 모든 철학자는 종교를 첫 번째 자리에 위치시킨다. 또한 모든 나라를 살펴보아도 이에 대한 입장은 전체적으로 일치한다. 그러므로 기독교 군주들과 통치자들은 이에 대해서 관심을 쏟은 적이 없다면 그 무관심에 대해서 수치를 느껴야 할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에 의해서 이러한 역할이 특별히 그들에게 명령되었음을 이미 밝혔다. 그들은 하나님의 대리인들이며 하나님에 의해서 다스림을 받기 때문에 수고를 다해서 그의 영예를 지키고 널리 선언해야 할 의무가 그들에게 부과되어 있다. 하나님에 대한 예배가 부패하거나 소멸되었을 때 그것을 회복했거나 종교를 돌봄으로써 그것이 자기들 아래에서 순수하고 흠없이 융성하도록 한 거룩한 왕들은 성경에서 큰 칭찬을 받는다. 그러나 이와 반대로 성경에 기록된 거룩한 역사는 무정부 상태를 사악한 것들 가운데 하나로 자리매김시킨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하나님의 돌보심에 대해서는 무관심하면서 오직 사람들 사이에서 문제가 되는 권리에만 집착하는 자들의 어리석음이 이로써 증명된다. 그들은 마치 하나님이 자기의 이름으로 통치자들을 세우신 것이 지상의 논쟁거리를 처리하기 위함에 있을 뿐 훨씬 더 중요한 자기의 율법에 따라서 그 자신이 순수하게 예배를 받는 것에 대해서는 간과하신 듯이 여긴다.
그러나 아무 제재도 받지 않고 모든 것을 새롭게 바꾸려는 열정에 찬 사람들은 격정에 내몰려 심지어 자기들이 변색시킨 경건을 수호하려는 자들조차도 자기들 가운데서 제거해내려고 한다. 두 번째 판과 관련해서 예레미야는 왕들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고 경고한다. 시편 82편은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서 건질지니라 라고 동일한 것을 권고한다. 그리고 모세는 자기의 대표들로서 세운 지도자들에게 너희의 형제 중에서 송사를 들을 때에 쌍방간에 공정히 판결할 것이며 그들 중에 있는 타국인들에게도 그리할 것이라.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너희는 재판할 때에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차별 없이 듣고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 것이며 라고 명한다. 이와 관련해서 왕들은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고 마음속에 탐욕을 더하지 말 것이며 자기들의 형제들 위해 교만하게 행하지 말 것이며 여호와의 말씀을 자기의 일생 동안 쉼없이 종일 묵상할 것이며 재판을 한편에 치우치게 하지 말 것이며 뇌물을 받지 말라는 등의 유사한 여러 본문들이 성경 곳곳에서 발견된다. 그러나 이 모두를 다 인용하지는 않을 것이다. 여기서 내가 통치자들의 직분을 설명하는 이유는 그들 자신을 교훈하고자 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그들이 누구이며 어떤 목적으로 하나님에 의해 세움받았는지를 가르치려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이다. 우리가 보듯이 통치자들은 공중의 결백함, 절제, 정직함, 평온함을 지키는 보호자들과 수호자들로서 세워지며 그들이 유일하게 열의를 쏟는 것은 모든 사람이 함께 안정과 평화를 누리는 데 있다. 다윗은 자기가 이 모든 덕성의 모범이 될 것이라고 약속했다. 그는 왕좌에 올랐을 때 어떤 범죄에도 뜻을 같이 하지 않고 불경건한 자들과 중상을 일삼는 자들과 교만한 자들을 미워하며 모든 곳에서 순결하고 충성된 자들을 찾아서 자기의 고문관들을 삼고자 하였다.
통치자들은 사악한 자들의 불의에서 선한 사람들을 보호하고 억눌린 사람들에게 도움과 원조를 주는 일을 하지 않고서는 자기들의 직책을 완수할 수 없으므로 공공의 평화를 노골적으로 어지럽히고 교란시킨 자들로 알려진 행악자들과 범죄자들을 엄격하게 통제하기 위해 권세로 무장했다. 경험을 통해서 우리는 솔론의 다음 말에 전적으로 동의한다. 모든 공화국은 상과 벌로서 존재한다. 그것들이 제거되면 시민국가들의 모든 훈육은 붕괴되고 해소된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덕성에 부합하는 영예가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공평하고 의롭게 돌보고자 하는 마음이 식게 될 것이며, 엄격함과 죄에 대한 책망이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범죄자들의 유격을 억제시킬 수 없을 것이기 때문이다. 왕들과 다른 통치자들에게 심판과 정의를 행하라고 명령한 선지자들은 이 두 가지를 함께 선포하였다. 정의는 결백한 사람들을 받아들여 지키는 것, 포용하는 것, 보살피는 것, 보호하는 것, 그리고 자유롭게 하는 것이다. 반면에 심판은 불경건한 사람들의 무모함을 거부하는 것, 그들의 힘을 누르는 것, 그들의 악행들을 벌주는 것이다.